집 여름이면 더 심해지는 음식물쓰레기 악취, 게다가 잘못 관리하면 초파리까지 난리가 나죠? 음식물 처리기는 가격도 비싸고 사용하기 어렵다면 제대로 된 음식물 쓰레기통을 사용해보세요. 오늘의 집에서 많은 분들이 선택한 음식물 쓰레기통 탑삼 지금 소개해드릴게요. 누르기만 하면 끝! 간편하게 진공 밀폐가 가능한 리본제이 무디타 진공 음식물 쓰레기통이에요. 아무리 봉투에 넣어놔도 주방 가득 음쓰 냄새가 진동하고 금세 여기저기 초파리가 생긴 경험 있지 않나요? 이 제품을 사용하면 그런 걱정은 끝이에요. 푸시버튼 진공 방식의 이중 밀폐 진공 처리 기술을 사용해서 버튼만 누르면 음식물의 악취나 벌레 등을 완벽하게 차단해줘요. 뚜껑이 이중으로 밀폐되어 있어서 음쓰통을 뒤집어도 국물이 새지 않아요. 내부는 위생적인 스텐 소재를 사용해서 내구성이 강하고 사용 후 설거지하기도 편리해요. 그립감이 뛰어난 손잡이가 있어서 한 손으로도 쉽게 옮길 수 있고 봉투걸이 링도 따로 있어서 깔끔하게 봉투를 고정시켜 사용해요. 삼 리터의 음식물 쓰레기 봉투까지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예뻐서 주방 인테리어를 해치지도 않겠네요. 플라스틱 음쓰통은 냄새가 배거나 색이 쉽게 물들까봐 고민하시는 분 계시지 않나요? 그런 분들께는 스테인리스 재질의 음식물 쓰레기통을 추천드려요. 밧드야의 풀스텐 음식물 쓰레기통은 좋은 재질의 스테인리스를 사용해서 내구성도 강하고 음식물 쓰레기 냄새 배임 걱정도 없어요. 몽땅 스테인리스 재질로 만들어졌다면 너무 차가워 보일 수도 있는데 손잡이를 월넛나무로 만들어서 깔끔한 디자인에 포인트를 주고 가볍고 수분에 강해서 내구성도 더 높였어요. 봉투를 거는 링이 있어서 이 리터, 삼 리터짜리 음식물 봉투나 위생 비닐팩 등 어떤 봉투도 편리하게 끼워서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할 수 있어요. 뚜껑이 깊게 닫히는 구조라 음식물 쓰레기 냄새 차단에도 도움이 돼요. 뚜껑 안쪽에는 거치대가 있어서 뚜껑을 바닥에 내려놓지 않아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주방이 좁은 편이라면 이 제품 강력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싱크대 도어에 걸어서 싱크 걸이용으로도 벽에 붙여서 벽걸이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공간 차지가 매우 적어요. 구매하시면 브라켓과 접착 패드를 모두 함께 증정하니 원하시는 대로 제품 부착해서 사용 가능해요. 주방에서 발생하는 쓰레기를 바로바로 버릴 수 있어서 한번 사용해보시면 요리하면서 쓰레기가 이렇게 많이 나왔나 싶어질 거예요. 뚜껑은 슬라이드 오픈과 일반적인 오픈 두 가지 방식이 가능해서 설치해둔 위치나 상황에 따라 편한 방법으로 열고 닫으시면 돼요. 주방뿐만 아니라 거실이나 화장실에서 그냥 쓰레기통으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 완전 활용력 짱이에요. 혼자 사시는 일 인 가구나 이 인 가구는 칠 리터를, 사 인 이상 가구는 구 리터를 추천드려요. 모두 음식물 쓰레기통 구매하시고 음쓰 악취와 초파리 걱정 없는 여름 보내세요. 구매처는 댓글 참고해주세요. 다른 꿀템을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